레전드.
아, 오늘은 그냥 조금 연하게 하고 왔어요. 안녕, 저는 이번에 쀼TV 촬영하러 온 유미라고 합니다. 눈이랑 코랑 이마 지방이식 하러 왔습니다. 아, 눈은 제가 눈을 뜰 때 이렇게 이마 힘을 써요. 그리고 코가 제가 콧볼이 되게 넓은 편은 아닌데 이 앞에서 봤을 땐 좀 뭉툭하잖아요.
어, 어.
이거 눈, 코 안에도 하려고 했던 게 지방이식이라서.
아, 좀 꺼진 이마가 스트레스였겠구나.
네, 네. 저는 이제 수술을 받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실밥을 풀고 왔는데 병원에서 이제 붓기 치료도 같이 하고 왔습니다. 수술 후에도 붓기가 거의 없었어요. 멍도 저는 보라색 멍이 들 줄 알았거든요. 노랗게 멍이 올라왔다가 다시 내려갔어요. 현재 코안이랑 귀에 있는 실밥 모두 다 제거한 상태고요. 코도 앞에서 봤을 때 뭉툭한 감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지금은 붓기도 아직 다 안 빠졌는데도 코끝이 살아 보이고 너무 라인이 예쁘게 잘 빠져줘서 너무 행복해요. 안녕하세요. 쀼티비에서 촬영한 지 한 달 차 된 유미라고 합니다. 현재 큰 붓기는 거의 다 빠진 상태고요. 원장님께서 작은 붓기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빠진다고 하셔서 앞으로의 날들도 기대 중입니다. 현재는 뭐 코나 눈이나 불편한 거 없이 아픈 거 없이 잘 지내고 있고요. 원장님께서 경과 체크도 잘 해주셔서 안심하고 일상생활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퓨에서 눈, 코, 풀 페이스 지방이식한 지 삼 개월 지난 유미라고 합니다. 안녕. 퓨하.
그럼 삼 개월 동안 좀 어떻게 지냈고 주변 반응이 좀 어땠는지.
어, 삼 개월 동안 일단 사진을 조금 미친 듯이 찍었고 <laughs> 어, 그리고 제가 남자친구한테 처음으로 쌩얼을 공개를 했어요.
어, 이거는, 이건 진짜.
성형하고 나서 붓기도 안 빠진 채 보여준 것 같아요.
어, 진짜 쌩얼로?
네. 제가 성형 바로 전까지 안 보여줬어요.
남자친구 반응은 어땠어요?
남자친구 반응은 코가 진짜 이쁘다 그랬어요. 눈, 눈도 이쁘다고 했는데 코가 진짜 잘 됐다고 하더라고요.
우리 가족분들이 성형을 막 반대하지 않고 좀, 어, 찬성했었잖아요.
네. 찬성했어요. 네.
가족분들 반응은 어땠어요?
진짜 넌 하기 잘했다 라는 소리를 많이 들었고, 이거 봐, 얘는 이것만 하면 좀 괜찮아질 거라고 했잖아 라는 소리. <laughs> 슬프지만 기분은 좋았어요.
저도. 어.
칭찬이니까.
어, 그치, 그치.
네. 예뻐졌다는 소리니까.
그럼 우리 눈부터 좀 자세하게 얘기를 해볼 건데 그때 왜 눈 수술을 결심하게 된 거였어?
음. 그때 이마 힘으로 눈을 떠서 이마에 계속 주름이 지는 거예요. 저 나이도 어린데.
응, 응, 응.
그래서 지금 눈 수술하고 나서는 이마 힘으로 눈을 뜨지 않아서 엄마도 되게 좋아하고 저도 되게 만족 중이에요.
응, 응. 이제 그냥 눈 그 자체로 힘이 들어가니까.
네, 미용 목적도 있지만 이 이마 힘으로 안 뜨니까 정말 좋아요.
어떻게 수술을 진행했는지 알죠?
절개 방법으로 들어갔고 디자인은 정말 꼼꼼하게 해주셨어요, 원장님께서.
어.
근데 라인을 조금 더 위로 잡고 싶었는데 위로 잡으면 또 소세지 눈 될까 봐 그것도 무섭고 그래서 그냥 안정적이게 잡아주세요 라고 해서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 주변에서 눈 달라지니까 사람이 달라 보인다는 소리 많이 들었어요.
오! 뭐가 있는지.
전에 모습이 아예 사라졌대요.
맞아, 맞아.
네. 음.
어, 완전 무쌍이었나요?
완전 무쌍이었어요. 그냥 눈두덩이에 살 엄청 많고 이렇게 약간 처진 눈?
아. 근데 그게 진짜 완벽히 교정되긴 했다. 절개 쌍꺼풀 수술로 진행을 했잖아요.
네.
흉터는 좀 어때요, 지금?
흉터는 약간 남아있는데 제가 눈을 그렇게 막 감고 있는 편이 아니라서 그렇게 티가 안 나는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저희 인터뷰에서 눈 한 일억 번 정도 감았거든요.
네? <laughs>
이러고 계속 감고 있었어요. 이러고.
아, 지금 티 나요?
<laughs> 어, 지금요? 한번 감아볼래요?
음.
아, 조금 티가 나는구나, 아직.
조금. 음.
아직 좀 붉은기가 나는구나.
아, 약간 있어요.
눈 화장은 언제부터 했어요?
눈화장은 수술하고 한 달 뒤부터 했던 것 같아요.
눈 화장으로 쌍꺼풀 일부러 만들고 이런다 했잖아요, 그쵸?
아, 맞아요.
계속 만들고 다니다가 생기니까 좀 어때요?
아이라인을 그리면 세 보일까 봐 그냥 살살 그냥 섀도우만 몇 번 슥슥 하고 이제 끝나요. 오버 안 하고 한 시간 넘게 걸렸는데 이제는 한 십오 분? 십 분이면 끝나는 것 같아요.
에이, 십 분은 또 오버했다.
아, 진짜로.
또 엠에스지 왕창 때려내네 또.
아, 진짜, 진짜로.
<laughs> 아, 진짜 진짜로?
네, 진짜 십 분 정도?
눈썹 그려요, 안 그려요?
눈썹 그려요.
근데 십 분, 십오 분?
네, 저 눈썹 그냥 슥슥 그려요.
본인이 생각하는 본인은 어때요, 지금?
네.
어, 갑자기, 갑자기 심도 있는 질문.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일단 옆태에 되게 자신감이 있어졌고요.
음.
성형 전에는 쌩얼로 돌아다니려면 이제 마스크를 항상 꼈는데 성형하고 나서는 마스크 맨날 벗고 다니는 것 같아요.
코는 그때 왜 수술을 결심하게 된 거였죠?
복코가 약간 있어서 콤플렉스였어요. 사진을 찍으면 코가 진짜 누구보다 너무 안 예쁘게 나와서 일단 옆태는 절대 못 찍었고요.
음.
앞태라도 쉐딩 빡세게 하고 찍었었는데 그래서 한 세 번 정도 해야 코가 살아나는 코라서 저는 일단 사진 찍는 걸 좋아했으니까 사진 찍을 때 안 예쁘게 나오는 게 제일 걸렸던 것 같아요.
어, 그러면 어떻게 수술 진행했는지 기억해요?
실리콘 넣고 예, 코 안에 있는 연골이랑 귀연골 사용해서 했던 것 같아요.
어, 근데 그때 매부리코 교정도 같이 들어갔다 했는데, 그쵸?
맞아요. 살짝 울퉁불퉁한 감이 조금 있어가지고 콧구멍 모양도 되게 신경 써주셔서 해주셨더라고요. 네.
원장님하고 상담할 때도 그렇고 화려하게 하고 싶다 했잖아요, 코는.
네. 맞아요.
좀 어때요? 지금 마음에 들어요?
전보단 화려한 것 같은데 첫 수술이니까 아무래도 피부가 안 늘어나 있기도 하고 그래서 이게 최대라고 <laughs> 하셔서 근데 되게 만족해요, 이것도.
옆, 옆에 한번 보여줄래요?
와.
와우. 와우.
어, 이거 진짜 화려한데요?
와.
아, 그래요? 더 높게 하고 싶었는데 지금 코가 딱 이쁜 것 같아요.
어, 지금이 딱 본인 얼굴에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어, 남자친구가 진짜 예뻐하겠다.
네, 예뻐해 주더라고요. 전보다 조금 더 챙겨주고 <laughs>
사실. 아, 어.
예쁜 여자 잡을 줄 아네.
네, 조금 더 뭔가 챙겨주는 기분도 들고 밖에 나갔을 때 더 이렇게 팔짱을 더 세게.
너 내 거야. 어, 코성형을 하길 제일 잘했다고 느끼는 순간이 언제예요?
남자친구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사진을 딱 찍어줬는데 제가 아닌 것 같은 거예요. 그리고 맨날 이렇게 입 가리고 웃거나 이게 좀 코 가리고 웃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그냥 안 가리고 웃어요. 코 너무 마음에 들어요.
풀 페이스 지방이식을 하게 된 이유가 있어요?
아, 저 이마가 너무 꺼져 보여가지고 전보다 조금 덜 꺼져 보이긴 하는데 생착이 너무 잘 돼서 <laughs> 이 차 때 다시 보는 걸로. 네, 이 차 때.
아, 이 차도 근데 하기로 한 거죠? 병원이 원래.
네, 하기로 했어요.
지금 얼굴에 꺼져 보이는 부분이 하나도 안 보여요.
저 이마가 조금 더 이렇게 입체감 있어 보이고 싶어서.
어, 좀, 좀, 아, 동그래 보이고 싶은 거였구나.
네, 맞아요.
이마랑 또 어디 있다 했죠?
이마랑 여기 팔자주름이랑 여기 턱 했어요.
근데 제일 마음에 드는 곳은 역시나 <laughs> 그치, 그치.
이마. 이마. 네.
풀 페이스 지방이식 후에 좀 불편했던 점이 뭐가 있을까요?
네. 일단 풀 페이스 지방이식하고 약간 얼굴에 기름기가 조금 올라와서 그게 조금 힘들었고 그거 말고는 없었어요.
우리 근데 댓글에 이 반응이 좀 있었잖아요.
네.
어, 좀 거기에 이제 뭐 다른 사람 아니냐, 영상에 필터를 쓰면 어떡하냐, 이런 반응이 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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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에 대한 반박을 해주시죠.
눈, 코랑 진짜 아무것도 안 건드리고 사실 여기가 살짝 이렇게 좀 있잖아요, 제가. 그래서 이 빵덕 같은 거를 조금 숨기고 싶어서 살짝 여기만 살짝 들어가게 이제 필터를 넣고, 그리고 이제 피부 조금 좋아 보이고 싶어서 화장 좀 진하게 <laughs> 한 거 있는데 그것 때문에 조금 많이 달라 보인 것 같아요.
음,
오늘은 그냥 조금 연하게 하고 왔어요. 아 진짜 진짜로.
시간을 내서.
인터뷰는 여기까지였고요. 제 이야기가 더 궁금하신 분들은 뷰앱에서 유미쓰를 검색해주세요. 안녕. 제 일 탄 영상을 보실 분들은 여기, 다른 영상을 보실 분들은 여기를 눌러주세요. 안녕.